일 년에 자녀 둘을 결혼시키는 문제에 대한 질문 드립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께서는 가련한 딸이 두 명 있습니다. 작은 딸은 남자친구가 있고 큰 딸도 최근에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부모 생각은 큰 딸을 올해 보내고 작은 딸은 내년에 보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작은 딸이 그 이야기를 듣고 갑자기 결혼을 서둘러 언니보다 먼저 결혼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올해 둘 다 결혼을 시켜야 하는데 옛말에 한 해에 한 집에서 두 번 혼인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말도 있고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결혼하는 게 득되지 않다는 말도 있어서 요즘 고민을 한다고 합니다. 스승님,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결정해야 옳은 것인지 바른 깨우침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 우리 회원님 중에 한 해 두 번 자녀를 결혼시킨 분이 있습니까? 있으면 손 들어 보십시오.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네요, 보니까. <laughs> 자, 제가 예전에 한번 이런 답변을 한 적이 있나요, 혹시? 한번 어, 답변을 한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이제 다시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한 해에 자녀를 결혼 두 명을 시키게 되면, 한 해에 두 명 결혼을 시키게 되면 지극히 경사스러운 일이 두 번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느님이 이렇게 한 해에 축복의 기운, 경사스러운 기운을 이렇게 두 번 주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렵다는 표현은 우리가 좋은 일도 이렇게 연거푸 계속 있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이건 결혼은 큰 축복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해에 두 명을 하면 한 사람은 그 기운을 충만하게 받을 수 있지만 한 사람은 못 받을 염려가 있다는 뜻으로 어, 두 명 결혼을 시키지 마라. 이런 개념이 생겼고 이런 그 유래가 생긴 것입니다. 근데 이 유래는 일리가 있습니다. 제가 그 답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사주팔자 운세를 봐서 지극히 두 사람이 결혼운이 한 해에 들어있으며 한 해에 두 분 다 두 자녀가 한 해에 지극히 결혼운이 좋은 경우, 그러니까 큰애든 둘째든 그 한 해가 결혼운이 지극히 좋은 경우에는 결혼을 시켜도 관계없다. 단 똑같이 좋은 기운을 받지는 못한다. 왜 그러냐? 여러분, 큰애를 결혼을 먼저 시켰든 둘째를 먼저 시켰든 그 먼저 결혼한 사람, 그러니까 먼저 결혼한 자녀한테 긴장을 하고 신경을 많이 쓰게 됩니다. 누가 됐든. 자, 두 명을 결혼시키는데 먼저 큰애가 됐든 작은 애가 됐든 먼저 결혼하는 자녀한테 아무래도 초대장도 많이 보내고 신경을 많이 쓰게 돼요. 그리고 하객 초대를 해서 결혼을 시켰어. 그리고 몇 개월 만에 또 하객 초대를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설령 하더라도 오는 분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오지 않아요. 부담스러운데 억지로 오는 분도 있고, 인사치레 하는 분도 있고, 어, 투덜대면서 오는 분도 있고, 응? 그러니까 안 올 수 없어서 투덜대서 오는 분, 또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오는 분, 그냥 예의상 오는 분, 또 안 오는 분, 응? 이렇게 처음 결혼식에 참여할 때의 감정하고는 분명히 다르다. 아, 몇 개월 만에 또 초대장을 보내면 그렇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에너지 충만한 기운처럼 두 번째도 충만한 기운이 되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인기에 의해서 충만한 에너지가 생기기도 하고 인기에 의해서 사각기도 하거든. 그런데 충만한 기운으로 하게 되면 사각길 염려도 없고 에너지 질량이 매우 좋은데, 예, 김 다 빠진 감정으로 온다든가 김 빠진 감정으로 결혼식을 한다든가 하면 그만큼 에너지도 약하고 또 모든 감정들이 충만하지 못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약해진다. 그러다 보니까 사각길 염려도 있고, 그래서 한 해에 둘을 시키는 것은 부담인 것이다. 그러면 개인의 사주팔자에 둘 다 한 해의 결혼이 좋을 때는 내가 시켜도 된다 한 이유는 하객의 기운이나 환경의 기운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둘 다 매우 좋은 경우. 다시 말하면 둘 다 결혼운이 매우 좋은 경우에는 학의 기운, 저, 저, 저 환경의 기운, 조건의 기운들, 이런 기운들을 다 무마시킬 수가 있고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둘 다 시킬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러나 기운이 똑같이 충만할 수는 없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다른 해를 잡아서 결혼을 시키는 게 더 득되는 방법이란 뜻입니다. 음. 그리고 부득이 운이 맞닿을 때, 둘 다 완벽하게 결혼운이 좋을 때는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에, 한 해에 형제가 둘 다 결혼하게끔 운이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예를 들어서 백쌍이 결혼한다면 한 해에 둘이 결혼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운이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한 명, 두 명이에요. 예를 들어 천 대 일이라도 과언이 아니에요. 백 대 일, 천 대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 정도로 둘 다 결혼운이 똑같이 맞아떨어지기는 어렵다는 뜻입니다. 분명히 형이 결혼운이 좋으면 동생이 좀 덜 좋고, 동생이 더 좋으면 형이 덜 좋고, 또 누나가 좋으면 동생이 좀 덜 좋고, 또 언니가 더 좋으면 동생이 덜 좋고, 동생이 좋으면 언니가 덜 좋고 등등의 이런 식으로 약간씩은 기운의 차이도 있고 어긋남이 있지, 둘 다 완벽하게 좋은 경우는 백 대 일, 천 대 일 정도다. 아, 그 정도로 드물다라는 겁니다. 음. 어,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경사를 겹치게 잡지 않고 좀 이렇게 나누어서 잡는 게 득이 된다는 뜻입니다. 제가 이제 그, 어, 상담 사례를 잠깐 말씀드리면, 어, 한 해의 결혼을 둘 시키겠다고 택일해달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주 간혹이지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택일을 요구할 때 제가 운을 점검을 합니다. 운을 점검을 해보면 일치하게 좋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환경, 조건에 맞추려고 둘 다 시키고자 할 때가 있다. 그러면 저는 둘 중에 하나, 어떤 사람한테는 트릭이 오고 부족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는 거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 요렇게 요렇게 해서 미루었다, 좋은 날 잡아서 하십시오 라고 말을 해주지요. 그런데도 지들이 한다고 고집을 부리니 부모로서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저한테 요구하면서 잡아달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둘을 한 해에 결혼하게끔 잡아줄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있는데 둘 다 백 퍼센트 좋은 해, 좋은 달, 좋은 날이 다 나오기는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있지만 백 대 일, 천 대 일 정도밖에 안 된다. 음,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알고 이 경사가 겹치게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나누어서, 해를 나누어서, 그러니까 한 해에 둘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를 나누어서 경사도 진행하는 방법이 좀 더 지혜로운 방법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자녀 중에서 어, 혹여라도 어, 부득이 한 해에 둘을 시키는 일이 생겼다 만약에, 그러면 하나의 방편은 있습니다. 아, 제가 그 어, 방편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지혜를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둘 다 다, 다 좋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둘 다 다, 다 좋기가 어려우니까 어떻게 하느냐? 결혼운이 아주 그 해가 좋은 자녀는, 결혼운이 아주 좋은 자녀는 별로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적절하게 초대도 하고 적절하게 날을 잡아서 적절하게 결혼식을 잘 올려주면 되고, 결혼운이 조금 부족한 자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큰 애가 됐든 작은 애가 됐든 한 해에 둘을 시키게 되면 결혼은 조금 부족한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어, 그, 이 결혼 날을 잡은 다음에 에, 반드시 이 부모가 어떤 종교가 됐든 이건 관계없습니다. 뭐 기독교인이든 천주교인이든 불교인이든 관계없어요. 어, 결혼하기 전 칠 일 전부터 부모님이 칠 일 전부터 어, 깨끗한 몸가짐, 마음가짐으로 어, 매일 아침마다 아, 하늘에 고하고 조상님한테 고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를 올리냐? 예를 들어 절에 다니는 분이면 절에 가서 매일 칠 일 동안 이렇게 기도를 올려도 좋고, 성당에 다니는 분이면 성당에 가서 그렇게 해도 되고, 나는 종교하고 관계없이 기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우리 도원에서 가르쳐, 가르쳐 드린 대로 아침에 일어나서 베란다 창문을 열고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깨끗하게 목욕재계 한 다음에 정성스럽게 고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아들 둘째면 둘째, 둘째 결혼 날을 잡아서 이제 크게 정성스럽게 결혼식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천지신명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또 조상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모든 선신께서 도와주시어 무사무탈하게 결혼식을 안전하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혹여라도 부족함이 있더라도 사가 끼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결혼식을 안전하게 바르게 잘해서 부부 화합을 이루고 자손 창성하고 바르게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매일 아침마다 기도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종교를 지극히 믿는 분은 종교 형식으로 해도 좋고, 특별히 종교에 집착하지 않는 분은 집에서 아침에 그 베란다 창문을 열고 정성스럽게 하늘에 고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삼 분이면 됩니다. 응? 그럼 매일 삼 분만 정성스럽게 투자해서 하늘에 고하고 기도를 해라. 아, 칠 일을 그렇게 한 다음에 예, 결혼식을 정성스럽게 하면 사가 끼는 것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기운이 편중되는 그 편중현상, 기운이 편중현상으로 어, 좋고 나쁨이 드러나는 것도 막아주고, 또 이렇게 예, 큰 애든 작은 애든 그 기운이 원만하게 다스려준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한 아이가, 한 아이가 더 좋으면 한 아이는 부족한 현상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한 해에 둘을 시키면 요 아이가 더 좋으면 요 아이가 부족하고, 요 아이가 더 좋으면 요 아이가 부족하고, 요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부모님이 정성스럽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노력을 하면 그 기운을 다스려주면서 쏠림 현상을 막아준다. 그러면 큰애 할 때도 그렇게 칠 일 동안 기도해줘도 좋고, 둘째 할 때도 기도해줘도 좋다. 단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고 싶다면 운이 덜 좋은 아이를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운이 아주 좋은 아이는 그냥 자연스럽게 해도 되고, 어, 운이 덜 좋은 아이를 위해서는 정성스럽게 부모가 노력을 해라. 이렇게 바르게 노력하면 탁한 기운을 다스려주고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